여보세요? 할멈, 할멈.
아이고, 아이고, 영감, 와예.
아, 아니 오늘 날씨가 뜨거워서 그런데 집에 나 지금 들어갈란 게 에어컨 좀 켜놓고 시원하게 물 좀 떠놓고 그리고 나 그 <clears throat> 열무국수 저기 준비 좀 해봐.
응, 응, 응.
나 지금 들어가고 있어.
아따, 내가 참말로 내가 영감한테 잘해줄라고 마음을 몇천 번을 먹어도 나 영감, 진짜로 영감 짜증스럽다. 영감 오늘 박스 몇 개 줬노? 어? 박스 몇 개 줘갖고 팔도 못, 줬지도 못하면서.
박스는 그 많이 주신 날도 있고 쬐끔 주는 날도 있고 그러는데 그걸 또 쬐끔 주웠다고 그걸 또 그렇게 어? 어? 남자한테 그러면 밖에 나가서 박스 주신 남자가 길을 못 펴요. 응?
내 선풍기 바람도, 어?
다음부터는 그런 말 하면 안 돼.
오감인 줄 알아라, 이 영감챙이야.
이놈이 할멈이 집에 들어가서 보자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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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?